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3년 5월 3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0.91% 빠져서 2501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제법 하락을 했습니다. 어제 올랐던 거를 그대로 반납을 했네요. 네, 그래서 다시 2500 겨우 지키는 수준이 됐고요. 장중에는 2500을 깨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2497까지 이렇게 빠지기도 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더 많이 빠졌습니다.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도 거의 어제 오른 거를 그대로 이렇게 반납하는 수준이 됐습니다. 참 신기하네요. 어제 <laughs> 올랐던 거를 그대로 반납하는, 네, 오늘 장이 그랬는데요. 어제 이제 미국 증시가 좀 안 좋았습니다. 네, 다우가 1% 정도 빠졌고요. 나스닥도 1% 정도 이렇게 빠지면서 미국 증시가 좀 이 박스권 상단만 오면 계속 맞고 떨어져요. 보니까 다우가 34,000만 넘어가면 이렇게 다시 또 빠집니다. 네, 그래서 확실히 지금 이 박스권을 넘어가기는 쉽지가 않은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이제 빠진 거는 또 은행을 또 핑계로 빠졌죠. 그래서 팩웨스트 또 은행이 또 어제 막 28% 이런 식으로 빠지면서 미국 이 중소형 은행의 위기가 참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면 지금 벌써 보면 SVB부터 시작해가지고 시그니처, 그리고 저번에 이제 퍼스트 리퍼블릭까지 참 미국 은행들이 계속해서 파산을 하고 있는데 또 이제 계속 다음 타자는 누구냐 뭐 계속 이렇게 찾아내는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게 어쨌든 증시에서 끊임없이 이렇게 괴롭히고 있는 그런 악재가 되고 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좀 올라가기는 쉽지가 않고 2500대에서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 정도 이제 수준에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나라 증시는 좀 보면 2차전지 쪽이 많이 빠졌어요. 2차전지가 좀 낙폭이 컸는데요. 에코프로 BM이 6.5% 빠졌고요. 에코프로는 8.7%, 네, 에너지솔루션도 4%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쪽이 확실히 이렇게 낙폭이 좀 크게 나왔는데, 아무래도 2차전지가 최근에 많이 올랐죠. 많이 오른 만큼 이제 또 조정이 이렇게 또 나오는 것 같고요.
네, 그래서 글쎄요, 2차전지가 이게 확 꺾여가지고 앞으로 더 많이 빠질지 아니면 이렇게 좀 조정을 받고 횡보로 갈지 뭐 그럴 것 같네요. 아무래도 이렇게 어쨌든 기세가 꺾이는 경우에는 다시 이렇게 전고점 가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확실히 2차전지의 기세가 좀 꺾였다고 얘기를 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에 이제 뭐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삼성전자 뭐 0.5% 정도 빠져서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고요. 바이오 쪽이 그래도 조금 강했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가 1% 정도 올랐고요. 셀트리온도 뭐 1% 정도 이렇게 빠졌습니다. 네, 그리고 뭐 하이브 같은 종목이 좀 강했네요. 3%대 이렇게 네, 강세를 보였습니다. 네, 수급을 보시면 외국인이 뭐 900억 정도 팔아서 외국인의 매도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고요. 여전히 뭐 이렇게 크게 방향성은 없다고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외 지표 보시면 원달러 환율은 조금 빠졌습니다. 그래서 참 요즘 원달러 환율이 증시랑도 방향이 좀 예전 같지는 않습니다. 원래 이렇게 증시가 빠지면 원달러 환율은 또 올라가기 마련인데 오늘은 증시가 빠지면서 원달러 환율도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1337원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WTI가 많이 빠졌습니다. 71달러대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WTI가 많이 빠진 거는 뭐 물가 측면에서는 좋지만은 지금 이게 많이 빠진 게 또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빠진 거라서 증시에는 지금 그렇게 좋은 재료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네, 오늘 밤에 이제 또 중요한 또 결정이 있죠. Fed가 이제 금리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컨센서스가 5.25%로 0.25를 올릴 거로 이제 예상이 되고요. 과연 여기서 이제 멈출지 아니면 6월 달에 그 다음에 이제 6월 달이죠. 6월 달에 한 번 더 올릴지 뭐 그 정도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미국의 금리 인상 사이클 좀 끝나기를 지금 다들 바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미국의 일단은 금리 인상 사이클 끝나야지 그 다음에 이제 또 뭔가 그 기업 실적이라던가 경기 침체 정도라던가 네, 이런 걸로 따라 가지고 주식 시장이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